자기 탐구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내가 어떤 가치관에 반응하는 사람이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중요하다고들 하는데, 저는 거기에 더해서 내가 어떤 가치에 반응하는 사람이고 싶은지를 스스로 정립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해서 제안을 드립니다. 저의 경우는 예를 들면 시민으로서의 의무라는 단어에 반응을 하고 싶더라고요. 아직 그런 가치 판단도 없고 감수성도 없어서 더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내 이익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반응하고 싶은 가치는 연대감, 이런 가치관인데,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가치관에 반응하고 싶은 사람인지를 알아내는 것도 젊을 때 할 수 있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많은 자극들에 노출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에는 물론 주관이 뚜렷하면 소신 있고 좋지만 그보다는 좀 테두리가 말랑말랑하고 유연해서 주변의 새로운 관점들을 쉽게 흡수할 수 있는 상태로 살아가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음.